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 촬영할 때는 최대한 나의 본 모습대로 한번 촬영해 보려고 해요. 그러니까 내가 여행 와서 여행자들을 대할 때의 모습 있잖아요. 예, 그걸로 한번 촬영을 해볼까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억지스럽지도 않고 나는 평소에 사람들을 대할 때 어떻게 대하는가 어, 를 생각하면서 그렇게 한번 촬영을 해볼게요. 그게 가장 나다운 모습이긴 하겠죠. 일단 저는 당연히 사람들 대할 때 존댓말로 합니다. 예, 그리고 욕을 한마디도 안 해요. 예, 거짓말처럼 들릴지 <laughs> 모르겠지만 사람, 사람 만날 때는 <laughs> 욕을 안 합니다. 예, 욕을 안 해. 미친놈이지 어떻게 욕을 해. 아, 그리고 <clears throat> 지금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지금 여행을 어, 하고 나서 이제 집에 들어가, 들어가요, 오늘. 예. 거기에 따라서 저 개인적으로 어, 느끼는 점이 너무 많아가지고 좀 이렇게 또 촬영을 하려고 합니다. 근데 아유 귀여워라. 너 새끼 고양이 내가 본 것 같은데. 근데 여행을 하면서 정말 저 개인적으로는 지금 얻어진 게 너무 많아요. 예. 제가 지금 힐링이 많이 됐어요, 개인적으로. 예. 사람들이 너무 좋다라고 해야 될까요? 아, 제가 이렇게 한 여행을 하면서 한 군데, 한 숙소에서 이렇게 길게 길게 숙박을 해본 적이 솔직히 없거든요. 예, 숙박을 거의 한 숙소에서 한, 한 삼 주 가까이를 했어요. 예, 한 숙소에서 한 이 주를 한 것 같아요. 이, 삼 주 정도 한 것 같은데, 근데 한 친구랑 엄청 친해진 거예요. 그, 그 친구랑, 그 일본의 여자분이신데 이게 너무 친해진 거예요. 예상치 않았어요. 저는 원래 숙소를 하루 이틀, 뭐 삼 일, 길어야 일주일 뭐 이렇게 있다가 이동을, 이동을 하거든요. 근데 예상치 않게 너무 오래 있었어요.
근데 제가 솔직히 그 전에 생활이 거의 직장 집, 직장 집 게임, 직장 집, 거의 직장 집 뭐 이런 식의 그런 패턴이었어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그 전 영상에 보면은 막 그 컴퓨터도 다 갖다 팔아버리고 책을 한동안 계속 읽고, 그리고 막 디지털 디톡스라고 해서 이제 그러한 생활들도 해보고 그랬습니다. 근데 여행을 하면서 저는 단순히 그런 좋은 배경을 보고 좋은 음식 먹고 이런 것도 당연히 좋은데, 그보다도 저는 너무 약간 감동이 된 게 뭐냐면요, 지금 살짝 울컥하기도 해요. 솔직히 이게 왜 이런 감정이 들었는지는 저도 모르겠는데, 지금 <laughs> 지금, 지금 그 친구랑 그 친구랑 이게 사람이 너무 친해지니까 이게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 서로. 그래가지고 <laughs> 의도치 않게 서로 정이 들어버린 거예요, 이게. 그래가지고 그 자기 이제 자기가 이제 잡을 어 자기도 이제 뭐 몇 달 후에, 아니 한달 한 달 후에 이제 일본을 가니까, 가게 되면 이제 만약에 일본 여행을 오면은 그 연락을 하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 제가 또 그리고 여태까지 여행해 본 곳 중에 가장 좋았던 나라가 어디냐고 물어보면 저는, 저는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일본이라고 말합니다. 어, 어떤 사람이 물어보면 무조건 일본이라고 얘기를 해요. 제가 그때의 그 감정이 있어가지고 너무 좋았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오토바이를 타고서 그 갔다 온 일본 여행이 있거든요. 약간 감동이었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인생을 살면서 어, 그래도 좋았던 여행이 뭐냐고 물어보면 전 단연코 그때의 기억을 얘기할 것 같아요. 그 오토바이 타고서 이렇게 겨울이었거든요. 겨울이었는데 일본의 꼭대기를 찍고서 이제 내려오는데 <laughs> 정말 그 꼭대기 날아갔는데 눈이 너무 많이 내려가지고 그 산에서 죽을 뻔했어요, 제가. 그 영상이 지금 남아있을 텐데 죽을 뻔했거든요. 근데 그것조차도 지금 돌이켜보면 굉장한 추억으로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그때 당시에 돈도 적게 쓴 것도 아니었어요. 모르겠네요. 갑자기 솔직히 지금 감정이 살짝 울컥했어요, 제가. 그, 그 친구랑 지금 이게 무-, 이게 아, 이게 사람하고도 제가 저 친구랑 영어로 대화하거든요. 그 되지도 않는 영어로 소통을 해요. 이게 뭐라고 엄청난 그, 그, 감, 감. 지금 제가 살짝 지금 울컥해가지고 제가 울컥했어요, 지금. 예, 제가 살면서 요즘에 이런 감정을 느껴본 적이 없어요, 솔직히. 예, 제가 살면서 <laughs> 이런, 이런 감정을 요즘에 느껴볼 일이 없어요, 인간적으로. 그 모르겠어요. 저도 제가 지금 왜 이러는지 살짝 이해가 안 되는데, 어, 너무 오랜만에 이런 그, 이런, 이런, 아, 너무 이- 오랜만에 이런 감정을 느껴가지고 제가 지금 울컥했나봐요, 지금. 지금 이, 이, 이 <laughs> 감정이 지금 사그러들질 않네. <laughs> 아니, 지금, 아니, 적당히 하고서 사그러들어야 되는데 이게 사그러들질 않네. 이거 뭐 말을 해야 되는데. 어, 아이씨, 나 왜 이러지, 진짜? 아, 진짜 이거. 어, 왜 이러지?
아, 그런 거 있잖아요. 제 진짜 그 친구도 지금 저랑 얘기를 잠깐 하고서 제가 나온 건데, 아니 원래 그 친구랑 그 이렇게, 그러니까 그 친구도 예상을 못했던 거예요. 이렇게 저랑 같은 방을 썼어요. 여자, 여자분이시고 저랑 같은 방을 썼는데 게스트하우스예요. 근데 당연히 그냥 처음에는 반갑게 인사하고 이제 이러다가 이게 하루 이틀 지나다 제가 옮길 수 있는 찬스가 있었는데 방을 못 옮겼어요. 제가 제 숙소를 못 옮기고 계속 이제 있다가 마침 또 비자나 이제 그, 그 비행기 표가 예약이 돼 있으니까 또 이동하기도 애매한 거예요. 세부에서 이제 비행기를 타야 되니까 오늘 날짜로. 근데 이러쿵 저러쿵 하다가 보홀에 하루 갔다 오고 뭐 이러다가 계속 그 숙소에 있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정이 들었어요 지금. 근데 정이 뭐 들 수는 있는데 그 사이에 이제 이런저런 막 같이 어디도 놀러 갔다 <laughs> 오고 같이 친구도 만나고 뭐 얘기도 많이 하고 이제 그렇게 되면 아침도 같이 먹고 심지어 뭐 이제 이러다 <laughs> 보니까 장난도 엄청 친 거예요 서로. 그러니까 이게 친해지다 못해 이제 정이 든 거죠. 그래서 <clears throat> 어쨌든 제가 뭔 얘기를 하고 싶냐면요, 제가 솔직히는 제가 힘든 시기가 있었어요. 예. 제가 몸도 굉장히 아팠던 시절도 있었고요. 예. 그거에 대해서 제가 영상을 전에 찍었었던 적도 있습니다. 정말 욕이 나오는 그런 시절도 있었고요. 예. 정말로 억울한 그런 시절도 있었어요. 예, 지금 말하면 뭐 길어질 거고 해서 굳이 말은 하고 싶지 않지만 정말 화가 나고 억울하고 어디에 하소연도 해봤자 소용도 없는 그러한 일들을 겪어도 봤고요. 정말 죽고 싶다는 생각을 막 수만 번 하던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몸도 <clears throat> 이게 가시질 않네요, 지금. 이게 제가 이런 정말 모, 모르겠어요. 지금 이게 감동인 것 같아요. 예, 저 스스로 지금 감동을 먹은 것 같아. 예, 감동을 먹어서 오늘 제가 한국에 돌아가는데 그래. 아니 뭐 욕도 하는 감정도 보여주고 뭐 어? 욕도 하는 감정도 보여주는데 뭐 아니 뭐 우는 감정은 뭐 감정 아니야? 어? 왜 이거는 쑥스러워? 어? 욕하는 감정은 안 쑥스럽고 이건 쑥스러워? 아무튼 그렇습니다. 예. 굉장히 지금 저 지금 굉장히 살면서 터닝 포인트가 될 것 같아요. 이런 경험이 처음이에요. 예, 아니 처음은 아니지. 너무 오랜만에 겪어봤어요. 예, 지금 이런 감정을 제가 천만 원 갖고 여행 시작했거든요. 한 사백, 오백 쓴 것 같아요. 아, 오백만 원 쓴 것 같아요. 오백만 원 정도 썼어요. 그래서 오백만 원 정도 남았어요. 예. 아, 안 되겠다. <laughs> 야씨, 야씨, 이거 멈추질 않네? 왜 이러냐? 와, 씨, 뭐 왜 이러냐? 제가 지금 <laughs> 미쳤나봐요. 아니, 이러, 아니, 제가 이러려고 킨 게 아니거든요? 그냥 마무리하고서 한국 돌아가기 전에 이왕 이렇게 된 거 한마디만 할게요. 예. 여러분들, 여러분들 포기하지 마세요. 삶이 힘들고 막 그렇잖아요. 야, 이거 영상으로 쓸 수 있을지도 모르겠다. 야, 씨. 콧물 씨. 힘들고 그렇잖아요. 가끔 뉴스에 보면 직장 생활이 힘들거나 정말 막 너무 힘들어서 극단적인 그런 행동을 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제 솔직한 지금의 감정은 뭐냐면요, 그래 그래 일단 그 마음 알겠고 책 읽고 여행도 해보라고 얘기해주고 싶네요. 와, 여행이 감동이 있네. 와, 지금 내려갔어. 와, 씨, 지금 감정이 <laughs> 지금 내려갔어. 하, 여러분들 여행은 살면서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책도 좋아하는 책 한두 권 정도 꼭 가져가시고요. 예. 여행도 꼭 해보시기를 추천을 드릴게요. 거기가 어디가 됐든 해보시는 것을 추천을 드릴게요. 제가 아무리 집에서 길게도 생활해보고 다 해봤는데 정작 마음을 치유해주는 거는 독서 내지는요, 여행이 저는 된 것 같네요. 지금 저의 약간의 그런 터닝 포인트가 된 것 같아요. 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일로 와봐요. 쓰다, 쓰다. 아. 하... 아무튼 그렇습니다. 지금 아, 진정이 됐네요. 네, 제 영상을 요즘에 그래도 평균 한 이십 분 정도가, 이십 회 조회수 정도가 나오는 것 같아요. 네, 작게 나오면은 뭐 그분들에게 예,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살면서 아, 여행은 꼭 해봐라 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저는 지금 이제 오늘 한국을 가거든요. 천천히 좀 생각을 해보려고요. 앞으로의 계획이나 앞으로 내가 하고 싶은 거라던가 그런 돈을 버는 일이나 이런 거를 천천히 좀 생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예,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이 하, 이 영상을 보고서 한 분이라도 도움이 된다면 기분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상, 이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